왜 주님이 상처받은 치유자냐고요? 바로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와 함께 이기시기 때문입니다. 고난에도 동참하실 뿐 아니라 승리도 함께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우리는 상처뿐인 사람들이에요. 상처 입은 사람들입니다. 스크래치가 너무 많이 나서 부끄러워서 남에게 내어보낼 수도 없을 정도로 우리 마음에는 사람들로 인해 또 환경으로 인해 상처받은 그 찢겨진 상처가 아물지도 않아서 우리를 아직도 계속 뭔가가 이렇게 닥쳐오면 아주 쓰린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연약한 사람들입니다. 게다가 연약해서 조금만 뭐 잘못되면 견딜 수가 없어서 불안하고 걱정스럽고 잠도 못 자고 건강까지 해칠 수밖에 없는 진짜 부족한 사람들입니다. 의지할 데도 없어서 외로운 사람들입니다. 그런데 우리 상처를 주님이 덮으신 거예요. 탕자를 끌어안는 아버지의 품을 기억하십시오. 그 왼손과 오른손을 생각하십시오. 주님이 나도 너처럼 아팠다. 네가 힘들고 어려울 때 나는 편안하게, 나는 행복하게 산 게 아니라 너로 인해서 나도 같이 늙고 나도 눈물을 흘리고 나도 고통스러웠다. 하지만 내 품에 들어온 이상 이제 나는 너를 놓지 않을 거고 나는 결코 너를 포기하지 않을 거다. 괜찮다. 그래, 앞으로는 내가 책임지겠다. 그렇게 안고 있는 주님을 본 거죠. 성도 여러분, 주님의 십자가를 기억하십시오. 주님은 우리가 되셨어요. 우리에게 오셨습니다. 우리의 연약함이 십자가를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. 센 척하지 마세요. 멋진 척하지 마세요. 주님 앞에 솔직하시고 진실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나 잘났으니 내 생각대로 내 의지대로 내 뜻대로 다 할 수 있어, 그렇게 고백하지 마세요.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주님, 나 연약합니다. 나 부족합니다. 나 힘이 듭니다. 주님 없이 아무것도 아닙니다 라고 주님께 다가가면 주님께서 품어주시고 해결해 주십니다. 세지도 않으면서 센 척하다. 우리 이 세상에서 쓸모없는 시간 다 보내고 탕자처럼 방황하지 말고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